풀어나가자. 예, 무턱대고 나가지 마라. 싸울 수밖에 없다. 일단 교체를 해줘야지. 상대는 테크닉으로 온단 말이야. 그렇지, 테크닉으로 와. 이럴 때 파워를 써야지. 예, 레우스로 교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실수하지 말자. 예, 실수하지 말자. 예, 좋아, 좋아. 실수하지 말자. 그리고 무기 바꿔놔야겠죠? 예, 무기 교체. 예, 블레스게니아로 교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더블 어택으로 인형 게이지도 쌓으면서 풀어나갈게요. 좋아, 3, 3번. 이번엔 이길 수 있겠지. 좋아, 좋아. 예, 아직까지 한 대씩만 때려요, 이 친구. 좋아요, 좋아. 오케이. 더블 액션의 장렬. 가득 찼죠? 좋아, 좋아. 위험해. 정말 못 봐주겠네. <laughs> 좋아, 좋아. 정말 못 봐주겠죠? <laughs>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제 전화를 쓰겠죠, 상대는? 네, 여기에서 저는 깔끔하게, 네, 철벽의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 철벽의 노래로 가자. 네. 그래서 블레임 쉐이버. 100% 풀죽음이라고, 자네는. 그래서 발사! 그라에! <laughs> 좋아요. 좋았어. 속성 방어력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Savage Fireball. 좋아, 좋아. 약간 마나를 썼죠? 좋아, 좋아. 상대는 전화를 하는데 실패했어요. 네, 저는 한 번 더 돌릴 겁니다. 네. 공격력 방어력 회심률이 상승하죠? 네, 좋아, 좋아. 각성의 노래 발동. 좋아, 각성의 노래 발동. 좋아, 좋아. 파워 공격으로 밀어붙여. Savage Fireball. 좋아요. 그래서 전화. 네, 전기 상태가 됐어요. 예, 이러면 상대 이제 파워 공격으로 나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로 풀어나가야 돼요. 예, 교체하자. 예, 상대 파워 공격으로 와. 예, 나르가쿠르가 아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네, 좋아서 스피드 공격. 네, 좋아, 좋아. 상대 두 대씩 때리죠, 그리고. 좋아, 좋아. 비겼다. <laughs> 예, 엄청 튼튼해. 예, 저는 막 엄청 많이 나는데 슈벨은 아주, 예, 단단하죠? 좋아, 좋아. 하지만 저도 속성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많이 많이 했어요, 이제는. 이제는 괜찮아. 그래서 W attack. 좋아요.
좋아, 좋아. 빨리빨리 인연을 채워서. 예, 좋아, 좋아. 더블 인연 공격도 노려줄게요. 좋아, 좋아. 이거 버틸 수 있니? 예, 못 버틸 것 같은데? 예. 아, 근데 더블 어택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두 대 맞아서 지금, 아닌가? 아이템을 먹는 게 낫나? 근데 저를 또 공격해도 제가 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아, 잠깐만. 네, 일단 교체하자. 네. 할 거면 더블 어택을 해야 돼요. 아, 레이아가 있구나. 레이아가 있으니까. 예. 레이아 믿고 갈까? 좋아요. 스피드 공격하자. 네, 좋아, 좋아. 가지탄으로 쓸어버려. 더블 어택! 좋아요. 좋았어. 게이지 많이 찼어요. 아, 잠깐만, 왜 하필 그거야. 괜찮아요, 그래도. 자, 분노하기 시작했다. 진심으로 공격하고 있다. 여기서부터 이제 상대가 스피드로 풀어나가죠? 근데, 일단은 한번 회복하겠습니다. 네. 왜냐? 네, 생명의 가루로 회복을 하고 나면은 인연 기술을 박아버릴 수 있어요. 네, 좋아, 좋아. Aerial Sting. 일단 회복으로 버텨주고. 야, 너도 생명의 가루 쓰면 어떡해. 아씨, 보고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예, 버틸 수 있죠? 예, Ride On 하면 돼, 그 다음에. 라이드. <laughs> 좋아, 좋아. 더블 인형 공격으로 가자. 예, 더블 인형 공격. 예, 얘네 꽉 차죠? 좋아, 좋아. 예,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돼. 가자. 더블 인형 공격. 어라샤. 좋아요, 좋아. 막대한 데미지를 줬죠? 예, 전체 공격이 올 거예요, 이제. 몬스터를 교체해야겠죠? 예, 좋아, 좋아. 레오스로 교체하면 한 방에 터지죠. 예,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돼. 예, 오나즈치로 교체를 해주고. 좋아, 좋아. 오나즈치로 교체. 좋아, 좋아. 테크닉 공격을 하고 싶은데, 지금 상태를 보면은 딱 봐도 엄청 센 걸 쓰겠죠? 예, 그러니까 철벽의 노래로, 예, 일단 방어를 상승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썬더 스매시 버텨야 돼요. 예, 버틸 수 있니?
오케이, 오케이. 레이아한테 갔다. 좋아요. 좋아, 좋아. 테크닉 공격. 힘겨루기. 이겨야지. 들이박어. 좋아요. 오케이, 상대 내려왔어요. 내려왔다는 거는 상대는 테크닉으로 풀어나가겠다는 거야. 네. 좋아, 좋아. 레우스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예. 지금 버프가 빵빵하죠? 예, 파워로 풀어나가자, 우리. 좋아, 좋아. 파워로 풀어나가. 좋아, 좋아. 뚝배기. W attack. 좋아요, 좋아. 파워 공격. 좋아, 좋아. 아니, 너 파워 공격하는 게 좋을 텐데. 네, 좋아, 좋아. 베놈 스파이크. 예. 이쯤에서 각성의 노래를 한번 돌려놓을까요? 예. 좋아, 좋아. 그것도 한 가지 방법이지. 그러면 절약의 노래 같은 것도. 아니, 아니, 아니야. High tension? HP가 서서히 회복된다? 아니, 아니야. 무조건 한 번에 안 터지는 게 중요해. 각성의 노래로 할게요. 좋아, 좋아. 무한이야. 예. 좋아, 좋아. 무한 연주야. 좋았어. 수렵피리의 힘은 보여주자. 예. 좋아, 좋아. 수렵피리의 힘. 좋아, 좋아. 안 터지고 버티면은, 네, 슈베리가, 예, 해결해 주겠죠? 예, 잘 안 죽으면서 잘 버티면은 슈베리가 해결해 줄 거야. 예, 그리고 여기서는, 예, 플레임 세이버로 한번 눌러줄 거니까, 예, 저 아무거나 해, 저도. 좋아요, 좋아. 이코 레이야. <laughs> 좋았어, 좋았어. 버티면, 예, 이 친구가 죽여줄 거예요. 예, 믿고 있다고. 좋아요, 좋아. 파워 공격. Savage Firewall. 아주 훌륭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화상 걸렸죠? 화상 걸렸어. 예, 좋아, 좋아. 상대는 전화를 누를 거예요. 잠깐만, 근데 전화를 누른 다음에 상대가 파워로 풀어나갈 거 아니야? 그럼 저는 어차피 스피드 몬스터를 꺼내놔야 되거든요? 네, 미리 꺼내놓자. 미리 꺼내놓고 버프를 걸어놓겠습니다. 예, 좋아, 좋아. 미리 꺼내놓고, 예, 좋아, 좋아. 약점이 번개라 가지고 얘가, 잠깐만. 람마가 더 튼튼한 건가? 지금 상황에서는? 예, 그럴 수도 있겠죠? 예, 람마로 교체. <laughs> 좋아, 좋아. 람마로 교체한 다음에, 네. 그래서 여기서 스킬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철벽의 노래 한번 더 발동. 예, 우리 람마도 강화하자. 좋아요, 좋아. 예, 철벽의 노래. 라차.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 크리티컬 좋아. 전하. 상대는 파워로 풀어나갈 거예요, 이제. 예. 하지만 저는 미리 선교체 해놨죠? 예. 야, 얘 킬러 스트라이크 못 쓰는 거 좀 아닌데?
야, 란마야 파워 공격 아니야, 친구. 네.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 수 없죠? 예, 킬러 스트라이크 써야 되는데. 예, 나르가 아종으로 교체할게요. 괜찮아. 좀 이따 또 교체하면 돼요. 좋아, 좋아. 또 교체하면 돼. 일단 스피드 공격으로 풀어나가면 되겠죠? 예, 풀어나가자. 예, 무조건 더블 어택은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예, 그래야 한 대씩만 맞을 수 있고, 한 대는 버틸 수 있죠, 지금 상황이. 예, 약간 그렇게 지금, 네, 풀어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좋아, 좋아. 한 대를 버틸 수 있게 지금, 예, 방어력을 무지막지하게 올리고 있어요, 제가. 좋아, 좋아. 상대는 전체 공격을 할 타이밍이거든요. 그렇죠? 네, 상대는 전체 공격을 할 타이밍이야. 네, 동료몬을 교체해서, 네, 버프가 걸려있는, 네, 란마로 교체를 한 다음에, 네, 좋아, 좋아. 아니네요? 네, 그럼 더블 어택 해야겠죠? 그래, 더블 어택 해야, 예, 한 대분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절약할 수가 있겠죠? 때려. <laughs> 그래서 W attack! 아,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아주 훌륭해. 네. 좋아, 좋아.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좋아요. 망했어요. 네, 절대 회피 눌러서 못 살겠죠? 아, 상대 날랐죠? 테크닉 공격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상대가 절 때리면 저 죽거든요? 근데 여기서 절대 회피로 회피를 한들, 한번 계산을 해보자. 네. 절대 회피를 한 다음에 광역기는 안 피해지니까 광역기를 버틸 수 있나? 근데 그럴 거면은 차라리, 네, 절대 회피보다는 더블 어택이 낫죠? 예, 절대 회피보단 더블 어택이 나아. 네. 야, 더블 어택 해. 예, 좋아, 좋아. 더블 어택이 낫죠? 예, 좋아, 좋아. 왜냐면 썬더필드로 한번 막아주니까 이게. <laughs> 좋아, 좋아. 네. 그래도 나. 오케이, 오케이. 저 안 때렸어요. 저 안 때렸어. 아주 훌륭합니다. 라이드 해버릴까? 예, 똑같은 위기 상황이니까 라이드 해버리겠습니다. 그냥. 라이드. 예, 좋아, 좋아. 라이드해서, 예, 인연 기술로 썬더필드. 좋아, 좋아. 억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스라시. 좋아요. 예. 좋아, 좋아. 파이어 브레스.
좋아요, 좋아. 이젠 테크닉 공격이 필요한 시점이 됐어요. 동료명 교체. 좋아, 오나즈치로 교체를 해서, 예, 테크닉 공격 해줄게요. 좋아, 좋아. 예, 테크니크 공격. 좋아, 좋아. 예, 썬더필드를 한번 막아야 돼요. 무조건 막아야 돼, 이거. 예, 두 대 맞으면 죽어요, 저. 예, 한 대는 못 쓰죠? 반대로. 예, 썬더 스마시. 아, 좋아, 좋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 왜냐? 라이드를 하면 또 꽉 찰 거기 때문에. 예, 라이드를 하는 게 맞겠죠? 예, 라이드에 독도 걸자. 예, 좋았어, 좋았어. Ride on. 예, 좋았어. 인연기술 게릴라 베놈 발동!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예, 어마어마한 플레이야. 좋아, 좋아. 오케이. 독 걸었죠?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예, 아까 실수해서 진 거죠? 예. 좋아, 좋아. 별거 아니지. 아이, 간단하죠?
相手が悪かったね。
예, 레우스의 상태가 이상해. <laughs> 좋아요, 좋아, 좋아. 예. 좋았어, 좋았어. 획득 아이템. 어마어마해요. 좋았어. 전룡의 관갑. 예, 좋아, 좋아, 좋아. 아, 수고했다고, 친구들.